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이버 데이터랩과 엑셀을 활용해서 월간 수요 변동을 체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간 수요 변동 체크 시트가 뭐냐? 이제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 이 아래쪽에 있는 이 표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해당 시트가 필요한 마케팅 담당자님은 이런 분들입니다. 제품별로, 이렇게 제품별로 이제 수요 변동이 시즌을 크게 타는 업종에 계신 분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일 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시험이 열리는 교육 업종이라든지, 아니면은 시즌별로 맨투맨, 가디건 등 이제 계절에 따라서 판매량이 크게 달라지는 패션 업종이라든지, 아니면은 시즌별로 시술 부위가 달라지는 성형외과나 아니면은 지방분해 주사 업종들이 다 해당이 됩니다. 네, 아래쪽 시트, 아래쪽 인사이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시트를 보면서, 아, 이번 달은 제품, 이번 달이 일월이라고 치면은 이번 달은 일월 달은 보통 제품 A와 B와 H의 수요가 급증하는 시기인 만큼 이제 기존보다는 A, B, H 제품의 마케팅 예산과 전략을 집중해보자, 이런 인사이트를 낼 수 있는 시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시트는 검색량을 이제 월별로 쭉 조회를 해서 그 다음에 해당 월에 이 평균과의 이 검색 비중의 편차가 어느 정도 났는지를 이제 파악을 하는 그런 어, 시트이고, 이제 가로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번 달에 이제 검색량이 급증하는 제품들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세로로 보게 된다면 아, 제품 A들은 한 일월부터 슬슬 수요가 증가를 해서 삼월 달에 하이스트를 찍고 그 다음에 점점 내려와서 구월 달에 가장 비수기 있는 제품들이 되겠구나 라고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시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 해당 시트를 만드는 방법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제품별 메인 키워드를 선정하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데이터 랩에서 조회를 하고 그 다음에 해당 내용을 아래와 같이 이제 엑셀로 정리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네, 하나씩 만드는 방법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업종에 종사하고 계신 마케팅 담당자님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어, 자격증 사업부의 전문 자격증, 이 자격증 사업부의 전문 자격증을 담당하고 있는 부장님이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월간 약, 마케팅 예산을 편성을 해야 되는데 월간 수요의 변동은 이런 건 고민 없이 시장이 크다라는 이유로 이 공인중개사에만 예산을 몰빵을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월 성수기인 다른 강의 상품들도 예산을 배치해야 하고, 그리고 이를 회사 내부 데이터만 참고해서 인사이트를 내는 것 또한 좀 무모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케팅 총괄이라면 각 상품별로 월간 수요를 체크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이 이 간단한 표 한 장 이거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볼 거고요. 가장 큰 첫 번째 단계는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표 키워드를 선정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단계가 이렇게 됩니다. 대표 키워드 선정하고 데이터랩 조회하고 엑셀로 정리한다 라는 내용인데, 첫 번째 단계는 대표 키워드 이거 선정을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놔요. 그래서 각각의 어, 상품별로 이 상품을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들, 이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소비자들이 어떤 키워드를 검색할까 가장 어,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들을 다섯 개 정도를 선별을 합니다. 대표 키워드를 선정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핵심 키워드가 너무 시즌에 민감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각 자격증, 각 상품별로 월간 수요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공인중개사 시험 접수 이런 식으로 특별 월에만 이제 전체 이 자격증을 대표하는 수요를 파악할 수 있는 키워드가 아니라 이슈로 인해서 검색량이 크게 뛰고 줄어드는 이런 키워드들은 선정을 하면 안 된다 라는 내용. 그래서 시즌에 너무 민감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키워드 검색량이 충분해야 됩니다. 월간 키워드 검색량 지수를 바탕으로 이거의 평균을 내고 그 각각의 월마다 이 평균과 어느 정도 간격이 벌어졌는가 그 편차를 분석할 거기 때문에 검색량이 막 열 건, 이십 건 이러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인 키워드를 선별하는 방식은 이제 되게 쉽습니다. 네이버 광고 시스템으로 들어와서 여기 도구에 키워드 도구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에 특정 저희가 여행상, 아, 그 자격증 상품 하나를 입력을 해주시고 그거에 대한 연관 키워드를 조회하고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네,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좀 쓸모없는 부분은 이렇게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피씨와 모바일의 검색량 합계를 이렇게 구해줍니다. 그래서 쭉 더해주시고 그 다음에 필터를 걸어서 검색량에서 내림차순으로 해주면 이렇게 부등호 때문에 오류 뜨는 거 있는데 이거 어차피 검색량이 작은 거기 때문에 다 날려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류 뜨는 부분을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이 그 공인중개사가 포함된 키워드들은 빨간색으로 색칠이 될 수 있게끔 정리를 해줍니다. 어, 지금 이게, 어, 여기를 조건부 서식 클릭했을 때 나오는 창이 이제 화면 녹화가 안 되는 이슈가 있는데 이건 제가 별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키워드가 포함된 거는 빨간색 표시를 하는 조건부 서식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 연관 키워드의 탭을 누른 다음에 어, 색 기준 정렬을 해서 핑크색 위주만, 어, 상위로 정렬이 될 수 있게끔 정리를 해줍니다. 이건 제가 별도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보면서 포함이 되면 안 되는 시즌을 타는 키워드들 이런 것들 제외를 한번 해주시고 행 삭제를 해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쭉 봤을 때 다섯 개 정도를 선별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개 정도를 선별을 했으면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이렇게 다섯 개를 붙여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 넣으면은 이, 이게 완성이 됐지만 이 나머지 부분들 있잖아요. 이거는 이 공인중개사를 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엑셀로 작업을 해서 이 나머지 부분도 핵심 키워드들을 선별을 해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셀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개를 선별하는 그 방법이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쓸모없는 부분들 날려주기, 그 다음에 검색, 검색량이라고 해서 이 피씨와 모바일에 대한 검색량을 합쳐주는 거, 그 다음에 밑에까지 쭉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해주면 이렇게 부등호 때문에 오류가 뜨는 게 있다라고 했죠. 이 부분을 날려주는 거, 그래서 이 value 부분, 이 부분 날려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나를 잡고 이렇게 A열을 잡은 다음에 조건부 서식에 새 강조 규칙, 그 다음에 텍스트 포함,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싶은 건 공인중개사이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일단은 검색량 기준으로 어, 내림차순 정렬을 해주고, 그 다음에 색 기준 정렬로 핑크색을 해주게 되면은 이 공인중개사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으면서 검색량이 높은 순으로 쭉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즌을 많이 타는 키워드들 이렇게 날려주는 거, 조금 어, 과, 그게 좀 그 관련성이 좀 없는 것 같다라는 키워드도 조금 날려주는 거 해서 이 다섯 개를 선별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고, 지금은 이 공인중개사만 하는 법을, 그러니까 여기 부분만 채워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나머지 부분들 있잖아요. 이것도 엑셀을 다 하나하나 다운을 받아서 어, 키워드들을 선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리된 키워드들을 바탕으로 이제 네이버 데이터 랩에서 이 검색량의 비중들을 월별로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네이버에 네이버 데이터 랩이라고 쳐주고 여기를 들어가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검색어 트렌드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게 될 거예요. 네, 그 부분을 이제 하나씩 입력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주제어는, 이 주제어는 하나의 카테, 이 키워드들을 카테고리화한 내용을 주제어라고 하는데, 이 공인중개사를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이 키워드 다섯 개를 쉼표로 구분을 해서 여기에 적어주시고, 월간으로 정리한 다음에 작년 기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로 어 이제 데이터들을 체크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다 전체로 해주신 다음에 데이터를 조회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나씩 조회를 할 건데 일단 다 조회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주제어 이도 넣고 주제어 삼도 넣고 이렇게 쭉쭉쭉쭉 정리를 하고 이 데이터 조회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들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사실 이것도 참고할 수 있는 내용이 굉장히 많죠. 이제 자격증별로 이 수요량들이 이제 검색량들이 하나의 그래프로 정리가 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좋은데 우리가 뽑고자 하는 데이터들은 좀 굉장히 많아요. 우리는 이것들을 다 조회할 거잖아요. 딱 다섯 개뿐만 아니라. 그리고 여기서 좀 문제점이 있는 게 어, 우리의 목표는 각 자격증별로 월간 수요 변동을 파악하는 게 주 목표예요. 근데 이렇게 뽑게 되면은 어, 이 왼쪽 지표가 여기에 마우스를 대면은 공인중개사 백이라고 나오는데 이건 검색량이 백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가장 높았을 때를 백 퍼센트로 해서 공인중개사가 시월 달에 검색량 지수가 백 점으로 가장 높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제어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조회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공인중개사 시월의 이 고점 때문에 이 검색량이 낮은 주제어 있잖아요. 예를 들어 행정사, 이런 주제어의 경우 편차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이게 지금 백이, 이게 지금 편차가 좀 적어서 그렇지 이게 엄청 높은 지수라 그러면 이게 그냥 짝대기로 일자로 쭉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행정사의 월별로 편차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게, 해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아래 주제어 이, 삼, 사, 오를 다 비워두고 이 위쪽에만 공인중개사를 넣어서 엑셀을 하나씩 다 뽑아야 됩니다. 하나씩 다 뽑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뽑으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데이터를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에 공인중개사 검색 비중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붙여넣기를 해주신 다음에 평균이라고 쳐주신 다음에 셀 병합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색칠도 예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평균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average로 여기 월별로 평균을 쭉 넣어줄 건데 이게 지금 오류 때문에 지금 안 되어 있어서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전체를 이렇게 전체를 선택할 잠시만요. average를 쳐주고 이렇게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느낌표 해서 오류 해제 이 부분을 눌러 주셔야 어, 해당 내용이 숫자로 반영이 돼서 평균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평균 대비를 쳐줘야 되는데 평균 대비를 뭘로 치냐면 일월 달에 있는 검색 지수에서 이 평균을 월 평균을 빼주고 나누기를 해서 이 월 평균을 빼준 다음에 그다음 복사를 해서 이 부분을 쭉 붙여 넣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평균 대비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서 이 부분을 좀 모양을 설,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건부 서식에서 데이터 막대들이 이제 표시될 수 있게끔 시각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숫자들도 이렇게 플러스면은 빨간색, 그 다음에 마이너스면은 파란색 퍼센테이지가 나올 수 있도록 셀 서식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좀 가운데 맞춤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이 부분 좀 중요하니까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공인중개사 정리가 끝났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공인중개사를 이제 정리를 한 것, 검색 비중과 평균 대비를 정리를 한 거를 보여드렸는데, 이거와 가-, 마찬가지로 이제 나머지 부분들도 쭉 채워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은 각각의 이제 자격증별로 공인중개사, 주택관리사, 감정평가사, 노무사, 행정사 이렇게 쭉쭉쭉 이 월별로 이 수요량을 체크하는 내용들을 어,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자격증 시험은 자격증 시험 접수 일자로부터 이제 월간 이 두 달 전 이 가장 성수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어, 고시나 아니면 시험 기-, 준비 기간이 긴 상품들은 또 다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월별로 수요량을 체크를 할 수 있겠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 지금 이 삼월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노무사에 대해서 검색량이 급증하는, 행정사, 사회복지사가 급증하는 시기이고, 공인중개사는 이제 검색량이 낮은, 수요량이 낮은 그런, 어, 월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산을 분배를 할 때 저희가 이런 검색 비중들의 수요량 변동을 확인할 수도 있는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내부 데이터를 참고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내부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어, 월간 예산을 짜되 해당 수요 변동을 확인을 해야 된다, 확인을 해서 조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이제 자격증 시험이다라고 예시를 든 거고, 성형외과라고 하면은 뭐 이런 게 되겠죠. 복부, 팔뚝, 허벅지 이런 식으로 해서 부위별로 뭐 여름에는 뭐 바디, 그 다음에 뭐 겨울에는 페이스 이런 쪽으로도 수요량 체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패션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는 코트 가디건, 맨투맨, 그 다음에 뭐 여름에는 반팔 티셔츠 이런 식으로 수요량 체크를 확인할 수도 있는 거고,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 또 시즌에 맞게 크림, 스킨, 에센스, 세럼, 미스트 이런 식으로 수요 변동을 체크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간단하게 표 한 장을 만들면서 이제 제품별로 이제 월간 수요 변동을 체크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네이버 데이터 랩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도 있지만 그 제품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각각의 제품별로 월별 수위를 파악하게 되는 경우에 엑셀 작업을 어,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해당 영상 참고하셔서 이제 월간 수요 체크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